예쁘다.
이쁘지?
음.
미역국에 또,
고기 꺼놓고
음, 잡채 넣고 떡 넣고.
어, 떡 넣고. 헉, 떡도 먹어야겠네.
<laughs>
응,
음.
떡도 열어봐야 되는데.
한번 열어봐.
얼른 밥 먹고 열어보자.
거기 아이스박스에는
미역국이 아직 안.
음.
얼음이 들어있잖아.
맞아.
그러니까 안 열은 거야.
그래서
어, 그래, 그래.
응,
그게 또 여름에 또 식을까 봐.
어, 맞아.
응.
굳어.
응.
어미, 비켜봐.
난 또 그것 때문에
엄마 볼게.
아이고.
응.
그게 화- 응.
시원하더라.
그게 오래 가거든.
응.
음.
그냥 먹어도 안 짜.
그러고 응, 애, 애미가 열어보는 게 나서 오걸랑 애미 보고 열어보라고요.
응? 응.
응?
음,
상 차려놓으면 되지, 조금.
누가? 그럼.
음,
누가 하면 어때?
아 그래갖고 응, 저녁이 또 자, 먹자고 한참으로.
음. 그죠?
근데 그렇게 늦게 와? 해 떨어져야지 오는 거야?
음.
시원할 때 더구나
음, 음. 맞아.
더구나 시원해.
해 떨어지면 시원해지더라.
지금이 일할 때야. 일곱 시서부터.
그러고 어. 그 고치고 어쩌고 하느라고 왔다리 갔다리 하고 한지
아니, 파프리카 이런 거 넣는데도 괜찮은데?
원래 이거 넣는 거잖아.
맛있네.
뭐,
안 넣으면 이상하지.
그렇게 해서 시원할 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
음.
어머나!
이제 또
왜?
아니구나.
뭐를 안 넣었어?
당, 당근 안 넣은 줄 알고. 당근도 다 채 썰었구나.
머리, 아, 그럼. 내가, 씨,
우리가 많지를 않게 딱딱 잘 샀지?
어, 어. 그러니까, 남으면 또 뭐해. 여기서 썩지. 누가 해 먹는 것도 아니잖아.
그래. 그러니까 딱 조그맣고면서,
맞아. 딱 먹고 말 거 해야 돼.
음.
냉장고, 냉동실 들어가면 맛대가리 없어.
아니, 양념 이런 것도.
응, 응.
근데 미역을 또 너무 많이 담가서 저기 저러고 있네.
괜찮아. 저거,
미역도 응
미역 냉국 해 먹으라고 할까, 어제?
저거 살짝 데쳐, 데쳐갖고, 음.
그래. 남겨갖고.
나는 미역냉국을 안 해봤는데, 어, 어, 엊그저께 오이 하나,
미역냉국. 오이 채 썰어서.
음.
운, 운동,
오이 무친 것도 있고 이따가 다 차려서 또
그러니까, 어, 운동하는데 어떤 아저씨가 오이를 땄다고 막 새벽 6시에 뛰고 있는데 6시 한 반 정도에 막 뛰고 있는데 어떤 아저씨가 지나 막 뛰는데 나 이거 오늘 이거 농사진 거 딴 거예요.
응.
이러대. 어머, 뭐 그래요? 아주 마스크 쓰고 세수도 안 하고 운동하고 있는데 그러대. 어머 그래요? 그랬더니 예, 아우 잘 따셨네. 그런데 오이가 다 이렇게 꼬부러졌더라고.
음.
그래갖고 아 그러세요? 그러고서 뛰려고 그랬더니 하나 드릴까요? 예, 하나만 주세요.
그런데 이렇게 꼬부러진 거를 하나 줬어.
음,
아우 잘 먹을게요. 그랬더니 예. 그래갖고 좋아하더라고. 그래갖고 막 뛰어갖고 와갖고 그걸로 오이 냉국을 한번 해봤다.
음.
그랬더니 이 아빠가 맛있다고 내가 유튜브를 계속 보고 그랬더니 아까 전화 왔을 때 내가 오이냉국 없어 내가 이랬거든. 그랬더니 야 오이냉국 여기 있구만.
응.
오이냉국 먹어 먹어야겠네 이러대. 그래서 먹어. 그랬더니 수박 썰어 놓은 것도 그거 빨리 먹어 치워야 되고 그랬더니 오이냉국 그거 뭐?
저거 불은 왜 이렇게 계속 틀어놨지야? 불, 불, 저거.
미역국이야?
미역국?
펄펄 끓네.
아 미역국은 푹 끓여야 돼.
그래?
그만 끓어.
한참 끓여야 돼.
됐어.
아니야.
아 이거는 푹 끓여야 돼.
오래 끓여야 돼.
어, 푹 끓여야 맛있.
음.
나는 원래 덩어리로 끓여.
거기 물도 붓고 다 해놨나?
내 다 펴놨어.
음, 물이 질질 나오면서 끓길래.
어, 너 불을 너무 세게 놨어 이제.
은근히 오래 끓여야 돼.
음,
미역국은 날래나 미역이.
4인분, 5인분 되겠다.
그럼 뭐.
미역 더 넣었어 내가.
야, 40인분을 난 거의 10인분인 줄 알고.
없을까 조금 있어서.
음. 까짓 거 네 명이 다 먹어버렸으면 사실.
음.
미역은 많기는 많더라고.
저걸 끓일 때
음,
불면 하염없이 불어.
건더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 건더기를.
아유, 다른 반찬도 먹어야지. 미역만 먹나?
그전에. 어, 그거는.
청양면 맛.